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유부남입니다. 얼마 전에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니 처제가 집에 와 있었습니다. 아내는 장기 해외 출장이었기에 아무도 집에 없어야 하는데 사람이 있고 집에 불이 켜져 있어서 엄청 놀랐습니다. 처제의 행색을 보아하니 부부싸움을 하고 집을 나온 것 같았습니다. 작년에 장모님께서 돌아가시면서 갈 수 있었던 처갓집도 없어졌고 게다가 아내도 출장 중이어서 저희 집에 올까 말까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처제와 아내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늦둥이로 태어난 처제가 작년에 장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아내에게 더 많이 의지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많은 고민을 하고 왔을 어린 처제를 아무것도 묻지 않은 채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다만 아내가 저한테 연락을 안 한 것을 봐서는 아내도 지금 상황을 모를 정도로 급하게 집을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처제에게 밥을 차려주고 씻고 나왔습니다. 동서에게 전화가 많이 와 있었지만 일단 무시하였습니다. 처제가 말을 꺼내면 들어주려고 조심스럽게 소파에 앉아 기다렸지만 피곤하다고 하길래 게스트방에 이불 등을 넣어주고 씻고 푹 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서는 좀 쉬다가 자려고 하였는데 주변을 보니 건조대에 있는 제 속옷 등 집안 상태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달밤에 청소와 정리를 끝냈습니다. 자기 전에 아내에게는 있었던 상황을 이야기해 주었고 본인도 없는데 처제를 챙겨줘서 고맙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처제는 며칠을 저희 집에서 지내다가 답답했는지 같이 가게로 가서 일을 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일하는 거 힘들다고 영화관도 다녀오고 쇼핑도 하라고 용돈을 챙겨주었더니 밥값을 해야 한다며 아침부터 나갈 준비를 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첫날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처제가 자기가 일을 잘하는 것 같으면 제 가게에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처제가 먼저 말하기 전까지는 안 물어보려고 하였는데 이렇게까지 나오다 보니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처제가 결혼한 지 이제 구 개월이 되었는데 동서가 바람이 났고 내연녀가 임신까지 하면서 이혼을 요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아직 혼인신고도 하지 않은 상황이었고 더 이상 그들과 엮이고 싶지 않아서 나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언니 즉 제 아내에게는 처제가 만나면 자세히 다시 이야기할 테니 출장 가서 일하고 있는 언니가 걱정하지 않게 말을 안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게다가 동서에게도 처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도 비밀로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힘든 부탁도 아니고 처제가 간절히 원했기에 알았다고 하였습니다. 처제의 말들이 전부 다 거짓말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처제는 저희 식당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다소 몸이 약해서 불안해 보이긴 했지만 나름 열심히 일은 하였습니다. 남자들만 일하는 곳에 처제가 들어와서 일을 하니 왠지 분위기도 화사해진 것 같고 좋았습니다. 다만 말과 행동이 다소 조심해야 하고 특히나 처제의 복장이 조금 문제였습니다. 특정 스타일의 옷에 특정한 자세를 취하는 경우에 가슴 등 속살이 보이기도 하였기에 남자들만 있는 곳에서 조심해달라고 처제에게 개인적으로 여러 번 부탁 및 주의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뿐이었고 불을 많이 사용하는 주방이다 보니 덥고 일하기 힘들다기에 처제의 말도 이해는 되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동서가 저와 연락이 되지 않아 몇 번 찾아왔지만 그냥 바쁘다며 다음에 보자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난 후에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아내가 돌아오는 날 집에서 소소하게 파티를 하였습니다. 한창 분위기가 올랐을 때쯤 처제가 할 말이 있다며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둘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비켜주려고 하였더니 저도 같이 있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동서랑 결혼 초반부터 의견 차이가 심해서 부부싸움이 많았고 맞은 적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친구네 집에 며칠 지내면서 친구 오빠와 몇 번 잠자리를 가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집으로 들어갔는데 몇 주 후에 알고 보니 임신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친구 오빠에게 이 사실을 말하였지만 자기는 책임을 질 수 없다며 수술하라고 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친구에게도 말하였지만 역시나 반응은 똑같다는 것이었습니다. 몸에 슬슬 임신의 징후가 나오기 전에 도망쳐야 할 것 같아서 일단 생각할 시간을 가지자고 해놓고 집을 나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산모 수첩 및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저희가 키워주면 안 되냐고 하였지만 키우는 것을 떠나서 임신 및 출산을 어떻게 숨길 수 있냐며 아내가 처제를 나무랐습니다. 배에 붕대를 감고 있어서 몰랐을 뿐 그날 보니 이제 배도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동서와는 관계를 안 가진 지 한참 되어서 동서 아이일 가능성은 없다고 하였습니다. 아내의 입국 환영 파티는 처제의 엄청난 임신 소식을 공개하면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처제가 이혼을 당하더라도 동서에게 사실대로 말을 하고 답을 찾아야 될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성격이 급한 아내는 동서는 집으로 불렸고 모든 사실을 다 말을 해주었습니다. 동서는 충격을 심하게 받은 듯 아무 말도 없이 가버렸습니다. 그렇게 현재 처제는 이혼 진행 중입니다. 동서도 때린 부분도 있고 해서 서로 간에 별도의 위자료는 없이 재산 분할만 하고 서로 합의하에 이혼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현재 처제는 배도 많이 불려서 집에서 쉬고 있고 조만간 출산을 할 예정입니다. 아내는 장기 출장이 많은 편이라 처제를 데리고 산부인과를 다니는 저에게 너무 고맙고 미안하다며 다 갚으면 살겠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동서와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았지만 동서의 마음은 변화가 없었고 사실 제가 동서 입장이었어도 이혼할 것 같습니다. 이제 조카가 태어나면 얼마나 더 버라이어티한 일들이 벌어질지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마무리되어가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두서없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